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나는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내가 라는 그러한 대명사가 열세 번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 팔 장에서 나라는 단어 그리고 내가라는 단어가 삼십 번 이상 등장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 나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는 지혜의 말을 얘기하는 거고, 또한 훈계의 말, 그리고 아버지 입에서 나오는 말, 다시 말하면 영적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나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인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두 가지 주제가 나옵니다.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보게 되면 지혜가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라는 큰 주제하에 네 가지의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첫째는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보게 되면 창조 역사가 있기 전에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에 조화의 시작, 그리고 이십이 절에 태초, 이십삼 절에 만세 전에, 이십삼 절에 땅이 생기기 전에, 이십사 절에 바다와 샘들이 있기 전에, 이십오 절에 산과 언덕이 생기기 전에, 이십육 절에 땅도 들도 아, 세상에 진토의 근원이 있기 전에, 이렇게 창조 역사가 있기 전에 지혜의 말씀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과 함께 연결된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 우리 다 기억나시죠? 오늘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에 나오는 이 여러 가지 태초에 아니면은 조화의 시작이 있기 전에, 창세 전에, 만세 전에, 이러한 표현들 속에서 창조 이전에 존재하고 있는 지혜를, 말씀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말씀이 그 창조할 때 함께 있었다라고, 창조하는 현장에 이 지혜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하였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삼십 절 말씀, 우리 삼십 절 말씀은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아멘. 삼십 절에 보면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지혜가 하나님 곁에 있어서 지혜가 창조자가 되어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이 지혜는, 말씀은 물끄러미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창조를 바라보고 구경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는 창조자의 역할을 감당하셨다라고 오늘 성경 삼십 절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 지혜의 말씀은 창조 전에 있었고 창조하실 때 있었고 하나님이 창조할 때 함께 창조자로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오늘 삼십일 절에 보니까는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함께 지혜가 창조한 피조물, 피조물에 즐거워하고 그 피조 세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뻐하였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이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지혜자가 창조한 이후에 창조해놓고는 내가 창조했으니까는 이제 너희들 마음대로 생활하고 살아가라 하고 내던지고 구경하는 방관자가 아니라 자기가 창조한 피조물에 대하여 좀 더 집중적으로 관심을 갖고 그들의 삶을 기뻐하고 그들의 삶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라는, 자기가 창조한 피조 세계에 지혜자가 말씀이 들어와서 함께 더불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리고 지혜의 말씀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피조물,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되기를 원하면서 우리들을 향하고 있다라는 이 삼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며 오늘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 삼십일 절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우리 천지 창조할 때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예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는 말씀과 연결되어져 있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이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가지고 복음성가를 만든 거 기억하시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 다음에 가사가 뭐예요? 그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로다. 오늘 이 삼십일 절 말씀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그리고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이 다 이렇게 연결되어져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으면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을, 그리고 기도의 삶을 살게 하게 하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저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큰 두 번째 주제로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삼십육 절까지 지혜와 훈계와 도를 말씀하면서 특별히 네 가지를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로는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세 번 반복해서 나오는 내게 들어라, 훈계를 들어라, 내게 들으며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들으라는 겁니다. 이 지혜가 내 것이 되고 지혜의 삶을 살기 위해 되는 첫 번째 믿음의 행동은 듣는 것이다. 그리고 믿음은 뭐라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아들에게 말하는 이 말씀에서 들어라, 들어라, 계속 들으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삼십삼 절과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지혜를 얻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지혜를 얻어라. 그러면 지혜를 얻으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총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의 삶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그 지혜로부터 오는 그 생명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관통하고 흘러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지혜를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 아멘. 이 기다린다라는 것은 사모한다라는 말씀이죠. 좀 더 강하게 얘기하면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어, 앞부분에 나오는 말씀이지만 앞부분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나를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를 사모하고 지혜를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믿음길을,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이 말씀, 기다리고 사모하고 사랑할 때 그 지혜가 내 것이 되어 믿음의 길에 승리를 가져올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이 절에 보면 삼십이 절에 보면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도다. 내 도를 지키는 자, 지혜가 말씀하는 말씀을 지키는 자, 그 자가 바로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지혜의 말씀, 도, 그리고 훈계의 말씀이 내 말씀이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특별한 믿음의 하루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울 수 있게 하시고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고 믿음의 하루를 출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 하루가 하나님의 기쁨, 지혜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사모하고 기다리고 사랑하고 듣고 얻음으로 인하여 생명과 은총이 풍성한 오늘 하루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